지난 겨울에는 폭설이 내린 날이 많지 않아 교통 대란이나 폭설로 인한 큰 혼란은 없었는데요. 영등포구가 이천십사 이천십오 제설 대책을 마무리하고 해단식을 가졌습니다. 십삼 일 영등포구청 방재 상황실에서 실시된 해단식에는 조길형 구청장과 관계 공무원들이 자리를 함께하고 지난 겨울 영등포의 제설을 위해 힘써준 재난대책방재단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계속해서 안전도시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달라고 공무원들을 격려하고 마지막까지 한 번 더 점검을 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어, 모든 것이 이렇게 우리 안전 또 차후에 단 예산 한 푼이라도 절감하는 차원에서 어, 다시 한번 점검을 해주시고 어, 깨끗한 마음으로 마무리를 잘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한편 그동안 제설대책본부에서는 제설 초기 대응 체계를 강화하고 제설제 소형 포장화와 습염식 제설 방식을 운영해 효과적인 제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.